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1 2024 26라운드 경기입니다. 포항 스틸러스 그리고 FC 서울의 맞대결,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 스틸야드에서 여러분께 생중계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먼저 홈팀 포항의 베스트 11입니다. 황인재 골키퍼입니다. 4-4-2 포메이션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태석, 정민광, 민상기, 신광훈, 완델손, 오베르단, 어정원, 허용준. 공격수 2명의 이호재 선수와 홍윤상 선수입니다.
포항 선발 라인업의 가장 큰 특징이 역시 이태석 선수가 오늘 첫 경기를 치르면서 전술적인 핵심 역할을 했던 완델손이 올라간다는 겁니다.
자, 뭐 축구 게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시겠지만 이 선수 팩을 개봉을 했을 때 나오는 그 특수 효과가 오늘 실사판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한 이벤트네요.
예. 이어서 FC 서울의 선발입니다. 강현무 골키퍼, 강상우, 김주성, 야잔, 윤종규, 조영욱, 이승모, 최준, 윌리안, 강성진 선수가 2선에 서 있고요. 그리고 최전방 원톱에는 일류첸코 선수입니다.
야잔과 강현무 선수가 서울 소속으로는 이제 첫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자, 오늘 경기 출발했습니다. 왼쪽에 포항, 오른쪽에 하얀색 옷을 입고 있는 서울입니다.
피지컬적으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선수입니다. 자, 좋아요.
강성진에게
왼발이죠.
강성진 뒤로 내줬고요.
좋은 연결이에요.
조영욱, 조영욱, 골!
걸립니다. 들어갔어요.
조영욱 선수의 선취골이 터지면서 서울이 1대0으로 앞섭니다.
조영욱입니다. 자, 이번에는 강성진 선수가 수비를 자기 쪽으로 완전히 끌어들이면서 들어가는 조영욱 선수를 너무 잘 봤고요. 각이 별로 없었는데 조영욱 선수가 너무나 멋진 마무리를 해줬네요.
자, 시작한 지 4분도 되지 않아서 원정팀 서울이 이렇게 먼저 포문을 열었습니다. 강성진 왼발로 올렸습니다.
어우, 윌리엄.
윌리안 쪽의 머리에 날카로운 크로스였습니다. 또다시 찬스. 일류첸코 걷어냈습니다만 강상우, 이상호 몸을 날리면서 막아냈습니다.
이게 나오나요?
민상기가 적극적인 수비를 보여줍니다.
야, 이거 머리로 걷어내지 않았으면은 유슈팅이 될 수 있었던 장면이네요.
올렸어요. 중앙 쪽 뒤로 흘렀습니다. 세컨드 볼은 완델손! 골대요!
골대예요.
골대요! 골대요!
자, 살아있어요.
다시 어정원.
홍윤상이고요. 네.
네, 완델손 선수의 저 슛이 골대를 맞고 나왔습니다. 이 슈팅인데요.
인가요? 네. 어우.
네, 지금도 예측이 좋았던 김주성이었고요.
이거는 어우, 야잔.
하지만 오, 야잔! 야잔이 큰 수비 하나를 했습니다.
야, 이 야잔의 지금 이 판단 상당히 좋았네요. 지금 네.
홍윤상도 참 잘했는데요.
아, 볼을 먼저 치고 들어갔기 때문에 반칙 장면은 아니네요. 호날두의 모습도 있고요. 지금 이제 루카스의 모습도 있습니다.
이 선수들은 또 시간이 지나면서 투입될 수 있는 선수들이 되겠습니다.
네.
이태석 터치라인 따라서 윌리안을 제치면서 패스를 넣었습니다. 오!
네.
반대편으로 일단 공을 살려냈습니다. 완델손 완델손 몸싸움을 펼치면서 또다시 몸을 돌리면서 깊숙하게 크로스.
살아있어요.
허용준이 풀어줬고요.
살아있어요.
반대편!
살아있어요.
바운드가 된 공 야잔 선수가 걷어냈습니다.
네.
하지만 오베르단이 반대편으로 잘 열었습니다.
반대쪽.
이번엔 이태석의 기회. 이태석의 찔러주는 패스였습니다만 동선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승모 원터치 패스 잘 빠져나왔습니다.
아우, 이거 들어가나요? 야, 원터치예요.
일류첸코가 잘 내줍니다.
조영욱입니다.
조영욱 들어갑니다. 조영욱이 오른쪽에서 들어가 보는데요. 박스 안쪽으로 진입! 하지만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확실히 빨라졌네요, 서울이.
예, 간간히 허용준 선수와 위치를 바꾸는 그런 장면들은 있었는데요. 자, 들어갑니다. 홍윤상 한번 맞고 나왔지만 어정원 때립니다.
홍윤상.
강현무가 막습니다.
와! 여정원 선수도 이 양발 자체를 잘 쓰는 선수고 공간이 나오니까 그대로 때려버리네요.
네, 김주성의 다리를 뻗으면서 막았지만 홍윤상을 거쳐서 완델손도 올라와 있습니다. 크로스!
열려있어요.
야자!
야잔 안정감이 있어요.
네, 어정원
열리나요?
맞습니다.
어정원 선수는 킥에 대한 자신감이 워낙 있어서 각만 나오면 그냥 때려버립니다.
예, 다시 어정원 띄워봅니다. 헤더 막았습니다.
네.
강현무.
허용준 선수의 점프력은 뭐 워낙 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요.
예.
사이 공간에서 들어와서 좀 거리가 있다 보니까 위협을 주기 좀 어려웠네요.
네, 이렇게 전반전을 마치게 됐습니다. 경기 굉장히 이른 시점에서 조영욱 선수가 골을 기록하면서 원정팀 FC 서울이 1대0으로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후반전입니다. 왼쪽에 서울, 오른쪽에 포항인데요. 다시 민상기가 지금은 완델손을 봤습니다. 완델손이 주고 뛰어보는데요. 야잔 선수가 수비를 해봤지만 네, 요제의 좋은 패스 슈팅 막았습니다.
보너스 기회예요. 이걸 잡았어요.
강현무가 이걸 저지시킵니다.
이태석도.
이태석을 저지시킵니다.
야, 서로가 유니폼을 바꿔 입고 완벽하게 결정적으로 만났는데 이걸 막아냈습니다. 야, 이호재가 너무 잘 봤는데요.
하지만 이태석과 강현무의 첫 번째 맞대결에서는 이렇게 강현무 선수가 판정승을 거뒀습니다. 이태석의 코너킥은 낮아요.
이거는 뭐 그냥 가나요?
반칙 아니에요. 또다시 이태석 띄웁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전민광 동점골! 전민광이 동점골! 그리고 이태석의 어시스트!
야, 여기서 지금 크로스가 그대로 한번 걸렸네요. 사실 코너킥이 왔을 때 순간적으로 멈칫했는데 그게 순간적으로 균형이 나오면서 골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스틸야드는 다시 한번 균형을 맞춥니다.
일단 경고. 지금 항의가 너무 심했기 때문에 카드가 나왔고요. 그러니까 서울 쪽 얘기는 그 몸싸움 과정에서 그게 반칙이 아니었냐는 거죠. 자, 이 장면인데요.
이 몸싸움 장면입니다.
아, 지금 손을
유니폼을 지금 손으로 잡아 끌었다라는 이야기죠.
압박하죠?
전방 압박이에요.
압박해요.
압박이에요. 여기서 공을 빼냈습니다.
와, 이승모, 네.
이승모.
숫자가 5명이나 됩니다.
네, 공격 숫자가 꽤 괜찮아요. 오베르단 하지만 피했습니다.
오!
이승모 조금 더 들어갑니다. 이승모 민성이고.
아! 와.
자,
야, 지금은
조영욱에게 이 공이 또 굴러떨어질 뻔했습니다.
이태석 그냥 갑니다.
이태석이 뜁니다.
이태석 그냥 가요.
이태석, 오! 강상우!
이거는 카드가 나올 것 같은데요.
강상우가 이태석을 넘어뜨렸고요. 옐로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는 어깨를 이태석 선수가 잘 넣었어요.
확실히 후반전에 이태석이 조금 더 전반전보다 힘을 내고 있습니다.
네.
조영욱. 자, 아직까지 이호재 선수는 넘어져 있습니다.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양 중앙 쪽에서 슈팅!
승모!
골!
이승모! 이승모! 이승모예요! 이승모입니다.
이승모가 포항의 골문을 뚫었습니다.
자, 이승모 선수가 지금 세레머니를 자제하고 있는데 포항을 상대로 엄청난 중거리를 만들어버립니다.
이승모가 스틸야드의 골망을 이렇게 뒤흔들어 놓습니다.
대단하네요.
네, 왼쪽으로 붙여주고요.
용아리.
윤종규 선수가 조금 더 빨리 도착하지만 홍윤상이 뺏었습니다.
아, 홍윤상이에요.
홍윤상 크로스 올려줬고요.
아, 조르지!
중앙 쪽!
아,
강현무가 어렵게 골대 뒤로 넘겨줍니다. 백성동의 코너킥 다시 밀어넣습니다. 정재희!
와! <laughs> 야,
정재희 선수에 대한 기대감이 워낙에 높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든 때리면은 좀 기대가 되는 포항 팬들입니다.
네.
서울이 여전히 2대1로 앞서 있습니다. 조르지가 뜁니다.
이거는 조르지!
뒷공간을 향해서 뜁니다. 조르지가 들어갑니다. 조르지!
조르지!
아, 옆으로 빗나갔어요.
옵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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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사이드.
그리고 옵사이드.
옵사이드기가 올라갔네요.
글쎄요.
야, 근데 만약에 이게 골이 됐다면 이거는 VAR 무조건 체크해야죠.
네. 완델손. 앞쪽에는 윤종규. 크로스 각도 만들었어요. 헤더 떴습니다.
아, 조르지!
조르지. 조르지의 머리 맞고 높게 솟구칩니다. 안재준. 오, 패스 빼줍니다.
야, 좋아요. 정재희예요.
안재준의 좋은 패스가 있었고요. 그리고 정재희가 들어갑니다.
정재희입니다.
중앙 쪽엔 조르지도 들어갑니다.
조르지 들어가고요.
정재희 한번 잡고 여기서 야잔!
아, 야, 야잔이에요.
어느새 야잔이 나타났습니다. 김진야. 자, 백성동 공을 잘 끊었습니다.
조르지예요. 반대쪽 봤어요.
조르지의 좋은 패스.
정재희입니다.
정재희가 올라갑니다. 앞쪽에는 안재준. 안재준 그러나 김주성이 막았고요.
아, 아하.
다시 한번
아, 야, <laughs> 네.
김준영 선수가 끝까지 잘 따라붙었습니다. 앞으로 밀어주고요. 정재희. 자, 정재희가 임종훈 떴습니다.
정재희 슈팅! 아, 너무 힘이 들어갔네요.
이승준. 이승준 돌파 시도. 자, 일류첸코가
자, 이성준이에요.
이승준, 이승준 정면.
이성준! 야, 네.
2022년 7월 이후로 포항을 상대로 승리가 없었던 서울이었는데요.
서울이
네, 슈팅 정면. 네, 경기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불었어요.
FC 서울이 이렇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와, 정말 대단한 승부가 나왔네요. 예.